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한 영혼, 가정 품고 교회 품고 지역과 이웃들을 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오늘 이 한 날이 되도록 우리의 입술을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마음을 드리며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이령훈 집사님 감사합니다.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네. 똑똑. 네, 우리 우리 찬양팀 <laughs> 이제 안 봅니다. 지금 몇 번째 지금 인터뷰를 했더니 집사님.
항상 인도하소서.
이제 마지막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여참프 마쳤는데요.
네.
소감이 어떠신지요? 저 앉은 자세가 너무 귀여우세요.
마음속에 있는 걸 얘기해도 돼요?
네네, 하세요. 네.
속이 후련해요.
아,
<laughs>
네네.
부담스러운데 마지막이라 후련하네요.
네네, 그쵸. 네, 후련하시죠? 네네. 목사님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동도 해도 목사님도 알아요, 제 마음.
아, 아세요? 네네네. 그러시군요. 네. 우리 집사님은 후련하세요? 아니면 섭섭하세요?
시원 섭섭합니다.
아, 오십 대 오십이군요.
네네네.
네네. 그럼 다음 달에도 하는 걸로.
아, 그러면은 우리 전사님 너무 슬퍼하실 거예요.
어제 전도사님 기분이 얼마나 좋으셨는데요.
어, 아주 리허설 할 때,
아,
마지막이라고.
리허설 할 때 웃음꽃이 활짝 피셨습니다, 우리 전사님.
입꼬리가 아직까지 이렇게 올라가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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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네, 우리 성목 집사님, 이렇게 또, 어, 찬양팀 이렇게 또 뒷바라지 하시느냐고 너무 고생하셨는데요.
네. 네.
네, 우리 현경 집사님 이렇게 하시는 동안에 외조를 많이 하신 걸로 기억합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마치시니까.
너무 좋네요.
네네. <laughs> 좋은 점이 뭐죠?
이 시, 어려운 시국에 여호수아 프로젝트 그 주제가 너무 딱 맞았어요. 저한테 많은 힘이 됐고, 어, 정말 힘든 시기 같은데, 그리고 오늘 특히 이 산지를 내게 주셔서, 어, 정말 이게 저같이 소심한 사람한테 하나의 힘이 되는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갈 힘을 얻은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찬양팀 축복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와. 아, 지금 울고 계신데요. 여참프가 지금 일곱 번째로 끝난 것이 너무 아쉬워서 지금 눈물을 흘리시는데요.
예. 예.
네네, 어떠세요?
예. 아, 이 여참포는 끝나고 이제 금요 예배에 이어서 이제 찬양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는데 다 같이 금요 예배 다 같이 기도하면서 다시 찬양하면서 기도 나눴으면 더 좋은 시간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여참프가 이제 금요기도회로 연결이 되는군요.
네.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 맛있는 플레이팅을 함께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너무 아쉽네요.
네, 그 부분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아쉬워요, 저는. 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말씀이 좀 와닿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볼 때 저는 이제 우리 학교 부근에 있는 우리 저 학생들을 우리에게 주소서 그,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네, 우는, 네네, 울컥합니다.
우리 이제 우리 여기 체육관도 있으니까 우리 저는 그 이제 하나님 좀, 좀 채워주세요.
네네. 네.
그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아, 네네.
맞아요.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네. 우리 지원 집사님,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어, 마지막 함께하지 못한 분들 좀 아쉬운 마음이 많았고요.
어, 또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면서 은혜 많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네, 일곱 번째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하셨는데요. 어떠세요? 소감 말씀해 주세요.
행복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찬양하고 예배 드리게 하시고 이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 배꼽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배꼽 인사.
배꼽 인사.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아마 한번 가서 flex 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줘요.
뭘요?
들어주소서.
너 근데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응.
그럼 바로 그냥 바로 차단.
<laughs> 네네, 소감 말씀.
일단
많고 약한
네.
빵이 너무 맛있고요.
네네.
빵보다 더 은혜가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전도사님 입꼬리가 계속 올라가 있다고 소문났던데요. 찬양팀에서 연습할 때부터.
그분을 여기다 좀 데려다 주시면.
네네.
<laughs>
<laughs> 데려오겠습니다. 가자, 하윤아. 엄마 데리러.
아, 그러니까 난 원래 이렇게 웃는 상이었는데 저는 집사님이 같이 싱어를 한 번밖에 안 하셔서 아, 그게 너무 아쉬웠다.
네네. 아, 아, 그게 아쉬우신가요? 네네네. 저도 많이 아쉬운데, 네네.
정말요? <laughs>
아쉽습니다.
맞아요.
<laughs>
지금
조만간 식사할 때 네, 모시겠습니다.
네네. 어, 저도요? 어, 영광입니다.
아, 그럼요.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